벌써부터 이래 무기력하고 지쳐 있다면은 더위 때문이 아니라 사실은
음. 네.
내 몸에 있는 화병 내지는 심장병, 암까지도 이렇게 부르는 열독이 쌓여 있다고 의심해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에? 열독?
어. 열독이라.
열독.
근데 방금 그 열독이요. 심장병, 뭐 화병, 암까지 부른다고 하셨어요. 근데 언뜻 들었을 때 이 열이라는 게 사실은 몸에 좋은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예, 예.
몸이 뜨거우면 좋은 거 아닌가요?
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또 독자가 붙었으니까 그죠?
예. 아, 네.
어, 조금 수상하긴 하네.
그렇네요.
그렇죠.
예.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네.
열독이잖아요.
네.
예.
말 그대로 우리 몸속에 뜨거운 몸의 기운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몸에 쌓여가지고 열로 인해서 독소를 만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쉽게
아.
아.
이야기하는 것은 열이 오른다.
예.
이게 이제 다 열독이에요.
음.
화가 치민다든가 어떤 사람은 복창이 터진다.
어.
아랫배가 냉해지니까.
아, 맞아요. 예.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이런 증상들이 사실은 열독이 쌓여서 생긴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아.
음.
문제는 내 몸 안에 있는 쌓인 열독을 이제 방치하게 되면 특히 여름에 심각해지죠.
네.
우리 몸의 진액은 부족한 데다가 더 마르게 되고 열이 나니까
어.
음.
열이 차 있는 데는 더욱더 열이 더 과열돼 갖고 혈액순환 장애가 심각하게 되기 때문에 나아가서는 위나 장이라든가 간, 폐, 심장 등 장기의 모든 기능까지 저하면서 온몸 구석구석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피부에서 골수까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음.
예. 음.
열독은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어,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인체는 따뜻한 기운과 차가운 기운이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네.
즉 불과 같은 화, 또 물과 같은 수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요.
음.
이 상차의 뜨거운 기운은 말이죠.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재생, 면역, 해독 열로, 착한 열로 써야 되고요.
음.
아래쪽에 차가운 기운은 위쪽으로 올라가서 열을 눌러주는 냉각수 역할을 해야 돼요.
어허.
이걸 이제 바로 수승화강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음.
여름철에는 열독 때문에 수승화강이 잘 안 될 수밖에 없고요. 머리 끝까지 열이 몰리게 되고요.
네.
그 결과 두피로 뜨거운 열이 올라와서 열순환과 혈액순환을 막아서 두피의 영양 공급을 방해하게 되고 또 탈모까지 이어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음.